안녕하세요. 오늘 마시즘에서 소개해드릴 드라마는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루머의 루머의 루머입니다.
Deputy Standall?
리버티 고등학교에 다니던 해나 베이커.
I felt like this whole thing was gonna be over.
그녀가 찍힌 사진 한 장과 그녀를 둘러싼 루머에서 이야기가 시작되는데요. 일 편은 카세트 테이프가, 이 편은 폴라로이드 사진이 실마리가 되어서 해나의 죽음에 대한 진실과 과거 그녀가 겪어야 했던 여러 가지 사건들에 대해 파헤치게 됩니다. 아무 생각 없이 내뱉는 한마디의 말, 행동이 어디까지 영향을
You don't know what happened after.
We're all in this together now.
끼칠 수 있는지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만드는 드라마인데요.
Don't you know about what goes on at the school?
마냥 가볍게만은 볼 수 없는 루머의 루머의 루머. 여기 음료계에도 루머가 있습니다. 지난해 대마초맛 코카콜라가 개발되고 있다는 소식이 보도되었는데요. 대마초의 일반화가 시작되는 게 아니냐는 말까지 나왔지만 결국은 루머로 끝났습니다. 코카콜라의 씨이오 제임스 퀸 씨가 마리화나 음료 개발은 뜬 소문이라고 못 박았기 때문이죠. 박카스 마셨다가 음주운전 단속에 걸렸다는 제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박카스에 들어간 에탄올 성분 때문에 생긴 루머 아닌 루머인데요. 경찰이 총 이 단계로 음주 여부를 측정하기 때문에 최종적으로는 걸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한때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논란이었던 이 사진. 사진 한 장으로 일본의 십 대 엽기 음료수에 선정되는 기묘한 일까지 일어났는데요. 김치와 쿨피스의 만남. 명백한 합성이라고 밝혀졌습니다. 소주에 병목을 치면 불순물이 날아간다는 말. 한 번쯤 듣거나 따라해보셨을 텐데요. 물론 사실은 아니지만 이 루머가 나온 배경이 있습니다. 과거 소주의 마개가 코르크였기 때문인데요. 바닥에 가라앉은 가루들을 날려보내기 위해서 했던 행동들이 사람들의 습관이 되어서 아직까지도 내려져 오고 있는 것이라 합니다. 카프리썬이 우주식량 먹는 느낌 같다고 하셨던 분들, 그 느낌적인 느낌이 맞다고 합니다. 카프리썬의 상징적인 요 파우치, 국제 우주정거장으로 간다고 하는데요. 우주인 동년배들 다 이렇게 마신다고 하네요.
Here on board the I S S, we turned yesterday's coffee into
최근 루머의 루머의 루머 시즌 삼의 예고편이 잇따라 공개되며 팬들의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루머의 루머의 루머가 가득한 음료들과 함께 루루루 시즌 삼 같이 달려볼까요?
They're connected by their secrets.